바로 이어서 제4회 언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예배 집중, 말씀 집중, 기도 집중, 임마누엘 축복하신 나는 임마누엘 축복까지 나는 Remnant. 예배 집중, 말씀 집중, 기도 집중, 임마누엘 축복까지 나는 Remnant. 영성이, 서미, 문화서미, 임마누엘 축복까지 나는 Remnant. 내가 살고 교회 살고 세계 살릴 임마누엘 축복까지 나는 Remnant. 복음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임마누엘 축복까지 나는 Remnant.
사랑하는 딸 윤서야, 우리 윤서가 태어나 엄마 아빠 품 안에 안길 때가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구나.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 엄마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소욕을 따라 윤서를 양육하며 많은 상처와 아픔을 줬던 것 같아. 복음을 만났어도 복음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교회가 엄마에게는 멀게만 느껴졌을 때 우리 윤서를 통해서 엄마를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교회로 부르시고 함께하는 축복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도 감사해.
이제 우리 윤서와 엄마가 함께 걸어가야 할 길이 언약의 대열임을 믿고 교회의 5가지 방향과 Remnant 로드맵을 실현시켜 나가는 주역으로 서기를 사무엘을 두고 기도한 한나의 마음으로 너의 든든한 기도의 배경이 되어줄게. 어떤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승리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문제되지 않고 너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매 순간 누리며 반드시 성취될 언약을 가지고 이 시대의 남은 자로 사단을 무릎 꿇게 만드는 렘넌트임을 잊지 않기를 엄마가 늘 기도할게. 윤서야, 사랑해.
현지야, 엄마는 나 육신 성공 중심으로 우상 숭배하던 가정에서 자라 엄마와 같은 영적 상태인 아빠를 만나 가정을 이루었단다. 그렇게 언니와 오빠는 우상 가문에서 태어났고 우리 가정은 희망도 답도 없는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았어. 그러던 어느 날 전도자를 통해 구원을 받고 교회는 다니지만 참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종교 생활하던 중에 선물처럼 네가 엄마 아빠에게 찾아왔단다. 너를 안기까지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너를 하나님께서 키우실 거라는 믿음으로 감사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운명을 바꾸셨어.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너를 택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엄마 그리고 우리 가정은 이만큼 응답 속에 있지 않았을 거야. 엄마는 너를 나의 동역자라고 말하고 싶구나. 너와 함께 하고 싶어서 엄마는 세상을 버릴 수 있었고 너에게 참 가정의 축복을 주기 위해 엄마와 아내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단다. 수요일 금요일이면 집에 오는 것보다 교회에서 언니 동생들과 노는 것이 좋다며 엄마 보고 교회에 오라고 하던 너의 전화를 통해 엄마의 영적 게으름을 치유하고 예배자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단다. 너를 통해 엄마를 예배자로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 현지야, 앞으로 가야 할 너의 언약의 여정에는 결코 좋은 날, 행복한 날만 기다리고 있지 않아. 그때마다 다니엘이 누렸던 것처럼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고 237 나라 살리는 주역이 되도록 이제 엄마가 기도의 배경이 되어줄게. 현지야, 사랑해.
하나님, 은성이를 237 나라를 살리는 언약의 자녀가 되고 교회 5가지 방향과 Remnant 로드맵에 따라 영적 기초가 튼튼히 서고 영적 기능 문화 서밋 자리에 서게 하시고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고 어딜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은성아, 캄보디아에서 한국에 처음 왔어. 두렵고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하던 때에 너를 가지게 되어 좋은 것만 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엄마 마음 한켠에 늘 미안한 마음이었어. 그렇지만 창대교회와 고모를 통해 복음을 알게 되고 캄보디아에서 이곳 고창까지 엄마가 와야 하는 이유를 깨닫게 되었단다. 다문화의 가정의 축복으로 237을 가슴에 품고 우리 창대교회와 함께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 보자. 그리고 은성이를 키우는데 지금까지 늘 함께 해준 고모에게도 언약식을 통해 항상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어요. 엄마가 은성이가 요즘처럼 어려운 일이 있어도 복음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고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은성이가 되길 기도할게. 은성아, 사랑해.
영적 기초를 세우는 영적 인큐베이터를 통해서 우리 Remnant들에게 복음을 각인시키는 Remnant 로드맵의 과정이고요. 오늘의 이 세레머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2017년을 시작으로 올해 4회를 맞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언약식의 주인공은 성현지, 윤은성, 이윤서 총 3명의 Remnant입니다. 우리 Remnant들이 입장할 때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Remnant 입장! 차렷, 목사님께 인사. 목사님께서 언약식 전달서를 우리 Remnant들에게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사랑하는 딸 성현지, 이윤서, 또 사랑하는 아들 윤은성, 하나님께서 너를 이 말씀처럼 우리에게 보내셨고 이 세상에 세웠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비록 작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너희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담은 렘넌트란다. 너희들은 오직 영원한 그리스도의 언약을 성취시킬 말씀을 마음에 담고 가정과 국가와 시대를 살릴 복음의 말씀만을 각인시켜라. 그 안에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렘넌트. 너희들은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시대의 재앙을 막을 자, 절대 불가능의 시대를 치유하는 절대 가능의 답을 가진 자, 전 세계 237개 나라를 살릴 렘넌트다. 아멘.
아멘. 목사님께서 우리 온 성도님들의 마음을 담은 언약식 전달서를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성현지 Remnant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윤은성 Remnant, 이윤서 Remnant, 우리 Remnant들 뒤로 돌아 우리 성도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이 시간에는 우리 3회 언약식 주인공들이 우리 후배 Remnant들에게 선물 증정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선배 Remnant들 입장. 우리 선배 Remnant들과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누가 해요?
네. 사진 촬영, 우리 선배 렘넌트들과 사진 촬영 후에 우리 장로님들 바로 이어서
엄마 아빠는 안 나옵니까?
네, 장로님들과 함께 또 하고 엄마 아빠도 찍습니다. 자, 우리 선배 렘넌트들 퇴장하시고, 예, 우리 장로님들 나오셔서, 예, 우리 언약식 렘넌트들과 사진 촬영 있고요. 네, 우리 장로님들 같이 촬영하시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가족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부모님 나오셔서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성욱재 렘넌트가 아버님을 대신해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귀한 렘넌트들을 위해, 아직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렘넌트들은 예, 우리 목사님께서 축복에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볼 때는 작은 아이, 참 힘없는 연약한 아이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 속에 복음이 담기고 언약이 담기면 한 시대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재앙을 막을 자로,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사람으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소중한 우리 렘넌트들 언약을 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제 이 언약을 끊임없이 새겨줄 수 있는 부모와 가정의 배경이 세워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가 우리 후대를 바르게 세워갈 영적 인큐베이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발 앞에 더러운 사탄의 세력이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문을 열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제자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필요한 오력을 채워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퇴장할 때 복음 안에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렘넌트의 미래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도록 기도를 아주 많이 가득 담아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렘넌트 퇴장.